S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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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llí.
전문가님?
Venga. Sí, que me llaman, tío. Venga, feliz año, un abrazo. 네.
전문가님, 증자가 뭐예요?
증자요. 기업이 자금을 조달하는 방식으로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하나는 간접금융으로 은행에게 돈을 빌리는 대출과 개인에게 발행해 주어 돈을 빌리는 채권이 있죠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직접금융으로 이걸 다른 말로 증자라고도 합니다. 유상증자는 새로운 주식을 발행하여 기존 주주에게 또는 특정한 기업 또는 개인이 될 수 있는 제3자에게 아니면 일반 공모를 통하여 투자 의사가 있는 사람이라고 하면 누구에게나 팔아 자금을 조달하는 방식이죠. 이와 달리 무상증자는 기존 주주에게 보유한 주식수에 비례해서 나눠주며 자본의 변화는 없어 주주 친화적인 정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회사가 돈이 부족해서 또는 사업 확장을 위한 필요에 의해서인지에 따라 증자는 악재 또는 호재로도 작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투자한다고 하는 기업이 증자를 한다고 하면 그 원인을 잘 파악하시고 대응하시기를 바랍니다.